우리 제주에서도 그 한라산 입구에서 그 맥주 마시고 그랬잖아.
맞아요.
아, 예. 하여튼 나 요즘 선호 덕분에 너무 즐거워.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고마워.
제가 옛날에 만화책 사놓은 거 그거 미스터 초밥왕 한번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초밥왕 재밌어.
다 보셨네. 벌써 다 보셨네.
초밥왕 재밌으시네.
진짜 재밌죠.
그거 그 책이 더 재밌어.
닥터 노구찌.
닥터 노구찌인가 그치.
그것도 다 보셨어요? 끝까지?
다 봤지.
이야. 어?
수박 조각 나오듯이 나왔다.
아, 제가 얇게 슬라이스.
신기술인데?
장작 큰 거는 사실 뭐 아마추어들도 다 하는데 작은 거 쪼개는 게 이제 어려운 거잖아요.
아, 가자. 아, 여기가 등산로야. 등산하고 와서 이제 맥주 한 캔 딱 하면 딱 좋거든.
<laughs> 아, 여기서 맥주?
안녕하세요.
맥주.
네.
여기 있네요. 아, 아버지, 이거 여기서밖에 안 파는 맥주예요.
이게 뭐야?
이 맥주를 장모님이 좋아하시더라고요.
우리 집사람 맥주는 한잔 하지?
네.
조사. 아, 우리 여기서 한 잔, 한 캔 하고 가?
한 캔 하실래요?
그래요. 땀 좀 흘리고 와서 맥주 한 잔 딱 먹으면.
아, 아버님도 주량이 상당하시구나.
좋아하세요, 좋아하세요.
아하.
근데 사실 저도 이제 핑계로 <laughs> 아버님 핑계로.
앤디가 거절할 리가 없지, 술을.
네, 술을 또 좋아해서.
아, 그럼요.
우리 제주에서도 그 한라산 입구에서 그 맥주 마시고 그랬잖아.
맞아요.
아, 예. 하여튼 나 요즘 선호 덕분에 너무 즐거워.
<laughs> 아이, 감사합니다.
고마워.
베라, 아이고 잘 잤어.
베라?
아이고, 아이고, 잘 잤어.
베라 누구야?
어? 잘 잤어.
아, 멍멍이 댕댕이.
가자. 이제 11개월 됐어요.
진짜 근데 이렇게 커?
네.
우와.
이거 더덕 드셔보세요. 이거 제가 파는 건데 그것도 신선해요.
어? 존댓말을 하네. 베라한테 얘기하는 건 아니지?
네.
누구지? 누구예요? 뭐야?
이거 더덕 드셔보세요. 이거 제가 파는 건데 그것도 신선해요.
어? 어머.
이제 앉아.
누구야?
아, 뭐야?
어머, 어머.
누구지?
안녕하세요. 서정국입니다. 경환이 장인입니다.
어머!
경환이하고 여기 사는 지가 벌써 한 2년 가까이 됐습니다.
예. 장인하고 사세요.
진짜요?
진짜?
네.
되게 특이하다.
진짜?
되게 독특하네요.
진짜 특이하다.
그래 여기 와서 살으니까 누구한테 제약도 안 받고 참 좋습니다.
장모님을 말씀하시는 거겠죠? 예.
예, 아주 그냥 제가 편하게, 정말 남들은 어렵다고 하지만 저는 너무 좋거든요.
와.
네. 뭐 흔히 그런 표현들 하잖아요. 뭐 각방 쓴다. 저는 이제 지금 각집을 쓰고 있습니다.
각집?
그러니까 아예 다른 집. 윗집으로 올라왔습니다.
어머.
아랫집은 아내하고 장모님하고 아이 둘.
어머 어머.
지금 위에 집은 저하고 장인어른하고 둘이 올라와서 이제 같이 있는 거죠.
진짜? 오, 진짜였구나. 김구라 씨가 예전에 얘기를 했었어요.
같은 동.
이거 특이하다.
근데 이거 되게 신선하다.
괜찮죠?
괜찮다.
네.
신선하다.
경제적인 여력만 있으면 저것도 나쁘지.
한번 드세요. 아유.
이것도 괜찮네.
더덕 괜찮아요. 강원도 더덕. 이것도 제가 파는 거예요, 홈쇼핑에서.
아.
이게 딱 맞아요.
이것도 제가 파는 거예요. 고기.
대사가 똑같을 것 같아, 매일. 내가 파는 거예요. <laughs> 그 다음 날도 내가 파는 거예요.
맞아요.
계속 똑같은 거.
아랫집에서 볶은 거래요. 꼴뚜기하고 도라지 무친 거 아랫집에서 갖고 올라오라 그래. 갖고 올라왔어.
여자들 먹기 딱 좋네. 아우, 쉬어. 이거 너무 맛있다.
아, 도라지 무침이.
도라지.
어머님이 하신 거예요?
아우, 쉬어.
아니,
저 장모님이 하신 거고.
몇십 년을 드셨을 텐데.
장모님이 무친 거예요.
그 식초를 많이 넣었어.
또 얘기하면 또 삐져요. 또 시다고 그러면은. 시다고 얘기는 하지 마세요. 그럼 또 안 해줘요.
그럼.
진짜 신기한 그림이다.
너무 재밌다.
너무 이거 생선.
아버님이 구우신 거죠?
뭐 조기인가 봐요?
조기. 내 생선이 제일 좋아하는.
조기 크네. 이거 이면수. 아랫집은 왜 생선을 안 먹는지 몰라.
아, 생선을 또 안 먹어, 밑에 집에서?
아주 밑에는 생선만 구우면 난리야, 난리나.
냄새 난다고. 냄새 밴다고 그러는 거예요? 집에 냄새 밴다고.
집 버린다고 그냥.
원래 장모님도 생선 잘 안 드셨어요?
안 먹어?
아, 생선을.
응.
아, 잘 맞는 거 많아요. 식성이. 우린 생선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그래서 우린 생선도 마음대로 해 먹고 김치찌개를 끓여도 돼지고기 그 비계 있는 거 팍팍 넣어가지고 끓이면 맛있잖아요.
그렇지. 잔뜩 넣어가지고 그냥.
아래는 또 그걸 못 먹게.
아, 진짜.
참치를 넣어야 돼. 우린 돼지고기를 넣어서 푹 끓여가지고 지져 먹고 싶은데 아래는 또 참치만 넣잖아요.
여자들 있으면 테레비도 저 리모컨도 내 차지가 않아.
쌓인 게 엄청 많으셔.
자기들끼리만 보지. 재밌는 맨날 드라마에 그거 하고 또 저 트로트 음악 그거 틀어놓고 그래가지고 볼 새가 없어. 여기 올라오니까 아주 테레비가 자연스러워.
<laughs> 자연스럽대.
너무 좋아하신다.
뭐 얼마 전에 그 슬램덩크, 와, 너무 진짜 오랜만에 막 그 어릴 때 청춘 때 생각도 돋고 그래서 그냥 포스터 같은 거 붙여놓고 다시 그때 열정으로 한번 열심히 살자. 아랫집에 붙였으면 쫓겨났어요, 나는. <laughs> 진짜 저거 질색을 하거든.
저런 거 붙이면 난리나, 아랫집은.
아랫집.
저거 보셨어요, 슬램덩크?
봤지.
재밌죠? 재밌어요. 그 제가 옛날에 만화책 사놓은 거 그거 미스터 초밥왕. 한번 보세요. 진짜 재밌어요.
초밥왕 재밌어.
다 보셨네. 벌써 다 보셨네.
초밥왕 재밌으시네.
진짜 재밌죠.
그거 그 책이 더 재밌어.
닥터 노구치.
닥터 노구치인가 그 책.
그것도 다 보셨어요? 끝까지?
다 봤지.
이야.
와, 대박이다.
아마 살면서 사위가 편하냐 딸이 편하냐 그럴 때 사위가 편하다. 그리고 저한테는 와이프가 편하냐 장인어른이 편하냐 그럴 때 나는 장인어른이 편하다.
쉽지 않은데.
이런 대답이 나오는 댁들은 별로 많지는 않을 거예요.
아버님이 이제 그 염경환 씨 출근하시면 그냥 아내들처럼 집에서 이렇게 <laughs> 만화책 보고 계시는 거죠.
완전 아내 역할을 다.
너무
제 엄마.
저기
장작 한번 해보자.
오!
장작 한번 해보자.
네?
오!
아하.
아, 장작이 있어요. 장작 운동 시키는 거죠, 운동.
특이하다. 캐라는 거야?
장작 한번 해보자.
이거 장작 있는데요? 깨진 거? 여기 있는데? 이거 충분할 것 같은데요?
아유.
그래, 장작 한번 펴봐야지. 그래, 장작 한번 펴봐야지. 이거. <laughs> 어?
장작.
그 호르몬 만회해. 낮게 나온 거.
호르몬 만회.
사실 수치가 좀 많이 낮으신 편이기는 해요.
장작을 팬다고요?
그럼.
오, 드디어.
이거 나 어렸을 때 펴봤는데.
근데 조심하세요.
아빠도 잘 못하고.
오! 저거 봐.
오!
한 번에 그냥.
백스윙이 작네요. 역시 노하우를 아시는
저건 진짜 노하우야.
오! 이야, 패진다.
오! 와!
그치?
진짜 잘하신다.
이야.
그럼 이제 임서방도 하나 펴봐.
드디어.
아. 이걸로 나무젓가락 좀 만들까요?
나무젓가락?
네, 좀 얇게 해가지고.
아, 저게 순간 임팩트가 좋아야 돼요.
정확하게 쳐야 돼요.
불안불안한데.
뭐야?
뭐야?
에이.
너무 약하다.
노크한 거야, 뭐야?
뭐죠?
에?
이미 틀렸는데, 이미 틀렸는데.
아니, 뭐야 이게. 힘이 없어.
아, 그게 아니라 저 바닥이 미끌미끌해가지고.
너무 약해.
거짓말 좀 하지 마.
아버님도 같은 데서 치신 거 아니에요?
아버님.
맞아.
네.
오!
이야.
아, 저건 안 돼. 저거 오면서 감속이 되면 안 되는 거야. 어.
<laughs> 아, 뭐 내려.
왜? 했어, 했어.
아니, 내려 찍기 나도 하겠다. 오빠 뭐 뽑기에? 사진 뽑기에? 빡 쪼개야지.
아. 아.
어머, 뭐야?
이런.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쪼갰습니다.
아니, 이쪽으로 한 번 더 쳐.
한 번 더 쳐.
이쪽으로 한 번 더 쳐.
이쪽으로요?
어.
어?
수박 조각 나오듯이 나왔다.
아, 제가 얇게 슬라이스.
신기술인데?
장작 큰 거는 사실 뭐 아마추어들도 다 하는데 작은 거 쪼개는 게 이제 어려운 거잖아요.
신기술이고.
오.
신기술이고.
오.
오.
근데 좀 요령이 생겼어요.
아, 그러니까.
하늘이 도우셨네.
오. 오.
야, 겨우 저거 들고.
너무 부끄럽다.
통나무 반토막 들고 저러는 거야?
아, 이제 오빠 호르몬 0.5 정도는 올라갔다. 0.5 정도.